올라간다면 새롭, 어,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여기서 매수를 볼 수 있는 가격대 다시 여기서 체크해 볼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지금 이게 현재, 어, 현재 캔들이 이만 삼천육백오십 포인트 여기를 갖다 넘어서 올라간다면은 추가적인 매수가 올, 나올 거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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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씨, 매, 매, 아, 매수 버튼 좀 늦게 눌렀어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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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매수 버튼 좀 늦게 눌렀어. 아, 아, 네, 육백, 육, 육, 육오공에서 매수 버튼 눌렀어야 되는데. 나 뭔 얘기하고 하다가 늦게 눌렀지? 여러분들, 아, 아니, 말 시키지 마세요. 잠깐만, 나 이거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늦게 눌렀잖아. 아, 이거 매수 버튼 눌러가지고 이거 그래도, 아, 그래도 이익이니까 괜찮아. 아, <laughs> 괜찮아요. 괜찮아. 아니요, 당신이 잘못했어요. 채팅창을 올렸어야지.